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은 자신이 살아있다고 믿으시나요? 학교에서 배운 생물학적 의미가 아니라 감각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을 넘어 더 깊고 특별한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의미에서 말입니다. 이 질문이 다소 황당하거나 불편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과학, 영성, 그리고 고대 전통이 우리의 존재가 상상 이상으로 더 깊고 놀라운 신비라는 증거를 담고 있다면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지금부터 여러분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을 흔들어 놓을 여정에 함께 하세요. 여러분의 생각, 신념, 그리고 지금 여기에 존재한다고 느끼는 방식까지도 시험대에 오르게 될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현대과학이 막 탐구하기 시작했지만 영적 지도자들과 현자들이 수세기 동안 속삭여온 숨겨진 비밀들을 밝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곧 듣게 될 내용은 모든 것을 바꿔놓을지도 모릅니다. 이는 여러분 주위의 세상을 새롭게 이해하게 해주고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자신에 대해 새로운 통찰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답을 찾고 싶지만 질문조차 잘 모르겠는 상태라면 지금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이것이 우리가 이러한 깊고 변화를 불러일으키는 성찰을 계속해서 여러분께 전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앞으로 나아갈 준비를 하세요. 이어질 내용이 여러분의 존재의 신비를 해독하기 위해 필요한 열쇠일지도 모릅니다. 시작해볼까요? 자, 이제 눈을 잠시 감아보세요. 그리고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현실이 고정적이고 불변하는 구조가 아니라면 어떨까요? 삶이 여러분과 독립적으로 펼쳐지는 무대처럼 보이는 대신 여러분이 들을 때만 연주되는 복잡한 멜로디, 즉 교향곡과 같다면요? 물리학자이자 철학자인 존 휠러는 이름이 다소 낯설게 들릴 수 있지만 혁명적인 아이디어를 가진 사람입니다. 참여적 인류원리라는 도발적이고 변혁적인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우주가 단순히 조용하고 정적인 관찰자가 아니라 우리의 의식과 우주 간의 상호작용에 의해 형성되는 역동적인 시스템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우주가 빈 캔버스라면 우리 각자는 화가이자 창조자로서 존재의 구조를 드러내는 것뿐 아니라 그것의 형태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휠러에게 우리는 단순한 우주의 관객이 아니라 관찰자와 관찰 대상 간의 영원한 춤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흥미롭게도 다소 불안한 질문이 생깁니다. 현실이 우리가 관찰하기 때문에 존재한다면 우리가 관찰하지 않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관찰의 부재는 우리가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라고 부르는 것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이에 답하기 위해서는 전통적인 물리학의 법칙이 무너지고 신비가 규칙이 되는 양자역학의 심연으로 깊이 들어가야 합니다. 이중 슬릿 실험과 현실의 본질. 양자 물리학의 대표적 실험인 이중 슬릿 실험을 상상해보세요. 아무도 관찰하지 않을 때 전자와 같은 입자는 파동처럼 행동하며 예측할 수 없는 방식으로 퍼져나갑니다. 그러나 누군가가 이를 관찰하는 순간 이 입자는 파동에서 입자로 붕괴하며 명확한 위치를 취합니다. 이 현상은 놀라운 사실을 드러냅니다. 관찰 행위가 입자의 행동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현실을 창조하는 방아쇠 역할을 한다는 점입니다. 휠러에게 이 실험은 우주의 본질에 대한 근본적인 단서를 제공했습니다. 그는 우주가 우리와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상호작용을 통해 드러난다고 믿었습니다. 이 맥락에서 의식은 단순히 현실을 목격하는 존재가 아니라 현실 창조의 본질적인 요소입니다. 이것이 참여적 인류 원리의 핵심입니다. 의식 없이는, 즉 관찰 행위 없이는 우리가 알고 있는 현실은 단순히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최종 질문, 누가 누구를 관찰하는가? 하지만 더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우리의 의식이 우주를 형성한다면 우주도 우리를 형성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관찰하는 모든 것, 별이 빛나는 하늘, 웅장한 산맥, 그리고 우리 주변의 사람들, 이 모두 우리를 다시 관찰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 아이디어는 물리학의 한계를 넘어섭니다. 이는 과학, 영성, 그리고 미스터리가 만나는 새로운 영역으로 우리를 이끕니다. 다음에 탐구할 내용은 우리가 우주에 대해 믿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에 대한 믿음까지 도전할 것입니다. 관찰자와 관찰 대상이 분리될 수 없는 우주에서 존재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매 순간 당신이 현실을 공동 창조하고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습니까? 깊은 숨을 들이쉬고 탐구되고 있는 이 방대한 개념을 받아들여 보세요. 이 여정의 함의는 우리의 감각이 이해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이성적인 마음이 처리할 수 있는 것을 훨씬 초월합니다. 이 아이디어들은 단순히 도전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인간 이해의 한계를 확장합니다. 이 신비와 발견의 대양에 더 깊이 뛰어들 준비가 되셨나요? 함께 이 신비를 풀어내며 당신과 우주를 바라보는 방식을 바꿀 수 있는 비밀을 탐구해 나갑시다. 의식과 현실의 중심점.
잠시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현실이라고 믿는 모든 것, 당신을 둘러싼 벽, 바람소리, 발밑의 질감까지도 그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단단하지 않다면요? 그리고 그것이 독립적인 구조가 아니라 매 순간 당신의 지각에 의해 형성되는 유연한 반사체라면 어떨까요? 이것이 물리학자이자 철학자인 존 휠러가 제안한 흥미로운 참여적 인류 원리의 전제입니다. 휠러에게 의식은 단순한 관찰자가 아니라 우주의 거대한 연극을 침묵 속에서 관람하는 존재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모든 존재가 기반을 두고 있는 근본적인 토대였습니다. 다시 말해, 우주는 우리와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외부적이고 별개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의 지각과 본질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단순히 세상을 바라보는 것을 넘어 그것의 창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동시에 그림을 그리고 그 그림을 관찰하며 우리의 모든 붓질이 우리가 보는 것을 형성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아이디어는 기존의 현실 개념에 도전하지만 고대 영적 전통에서 깊은 뿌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헤르메티즘에서는 우주를 모든 것의 마음으로 묘사하며 모든 존재가 근본적인 사고의 산물임을 암시합니다. 불교에서는 현실이 마음의 투영으로 우리가 지각하는 방식에 따라 형성되는 환영으로 간주됩니다. 휠러는 이러한 가르침을 양자역학의 신비와 연결함으로써 과학과 영성을 통합하는 이해에 새로운 문을 열었습니다. 그는 이 두 분야가 종종 상충한다고 여겨지지만 실제로는 우주의 본질에 대한 통합적이고 놀라운 관점을 공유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의식과 현실은 분리될 수 없는 관계라는 것입니다. 의식이 이렇게 근본적이라면 더 깊은 질문이 떠오릅니다. 의식은 관찰하는 세계와 어떻게 상호작용할까요? 지각행위와 현실의 형성 방식 사이에 본질적인 관계가 있을까요? 이러한 연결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관찰자와 관찰 대상 간의 복잡하고 매혹적인 상호작용을 탐구해야 합니다. 관찰자와 관찰 대상 간의 상호작용. 우주는 우리의 감각이 제안하는 것처럼 그렇게 단단하거나 예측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본질적으로 우주는 깊은 신비로 짜여 있으며 이는 양자 물리학의 영역에서 점차 밝혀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분야에서 가장 상징적인 실험 중 하나인 이중 슬릿 실험은 현실의 본질과 관찰자의 역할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도전합니다. 이 실험에서 전자와 같은 입자는 놀라운 방식으로 행동합니다. 아무도 그것을 관찰하지 않을 때 입자는 파동처럼 퍼지며 동시에 여러 가능성을 차지합니다. 그러나 누군가가 그것을 관찰하는 순간 이 입자는 붕괴하여 특정 위치를 취합니다. 이 현상은 단순한 관찰 행위가 입자의 행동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현실의 표현 자체를 결정한다는 놀라운 사실을 드러냅니다.
존 휠러에게 이는 단순히 아원자 세계의 특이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주의 본질을 엿볼 수 있는 창이었습니다. 그는 우주가 참여적이라고 제안했습니다. 즉, 우주는 독립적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의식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나타나고 형성되는 역동적인 시스템입니다. 휠러에게 우주는 고정된 구조가 아니라 관찰될 때만 드러나는 무한한 가능성의 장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광활한 우주는 지휘자가 지휘봉을 들기 전까지는 침묵 속에 있는 악보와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지휘자는 누구일까요? 바로 의식입니다. 휠러에게 의식은 인간의 뇌에 제한된 생물학적 기능이 아닙니다. 그것은 공간, 시간, 중력만큼 근본적인 우주적 힘입니다. 의식은 실시간으로 현실을 짜는 존재로 무한한 가능성의 실을 눈에 보이고 구체적인 패턴으로 엮는 숙련된 직조공과도 같습니다. 이러한 관점은 관찰자의 역할을 수동적인 관객에서 능동적인 공동 창조자로 변환시킵니다. 모든 의식적인 인식 행위는 우주를 형성하며 단지 무엇을 보는지를 결정하는 것뿐만 아니라 무엇이 존재할 수 있는지도 정의합니다. 따라서 현실은 고정적이고 불변하는 풍경이 아니라 관찰자와 관찰 대상 간의 지속적인 상호작용에 의존하는 살아있고 역동적인 과정입니다. 그러나 이 발견은 아원자 영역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입자의 행동이 관찰에 의해 형성된다면 우리의 일상적 현실에도 동일한 원리가 적용될까요? 인간의 생각, 의도, 지각이 물리적 세계뿐만 아니라 우리가 경험하는 상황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휠러는 이에 대해 분명히 그렇다 고 믿었습니다. 그는 의식이 우주를 드러낼 뿐만 아니라 매 순간 우주를 창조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는 전통적인 인과관계 개념에 도전하며 우리가 단순히 우주의 바둑판 위의 조각이 아니라 상호작용적이고 역동적인 게임에서 중요한 참여자임을 시사합니다. 이 아이디어가 사실이라면 그것은 더 깊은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이 상호작용의 한계는 무엇일까요? 우리의 지각과 의도가 단지 개인적인 경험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일까요? 아니면 그것들이 우주의 집단적 차원에도 영향을 미칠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의식이 현실 창조에서 수행하는 역할을 더욱 깊이 탐구해야 합니다. 결국 우리가 우주의 공동 창조자라면 이는 주변 세계에 대한 우리의 책임에 대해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정은 계속됩니다. 현실 창조에서 의식의 역할. 의식이 현실을 짜는 실이라면 이러한 의식이 집단적으로 상호작용할 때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우리는 각자의 개인적인 경험 속에 고립된 분리된 존재일까요? 아니면 다양한 관점에서 자신을 탐구하는 단일한 보편적 의식의 조각들일까요? 이 질문은 인류만큼 오래되었으며 존재를 분리될 수 없는 전체로 묘사하는 고대 영적 전통에서 공명을 찾습니다. 이제 현대 과학의 발전으로 이러한 관점은 양자 물리학과 휠러의 참여적 원리를 통해 새롭게 해석되며 새로운 생명을 얻고 있습니다. 존 휠러에게 있어 우주는 단순히 관찰 행위에 의해 형성되는 것이 아니라 그 관찰의 질에 의해서도 영향을 받습니다. 그는 우리의 지각, 생각, 그리고 의도가 렌즈처럼 작용하여 우리가 보는 것뿐만 아니라 존재할 수 있는 가능성까지도 결정한다고 제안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은 객관적이고 고정된 진리가 아니라 우리가 우주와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반영한 결과물이라는 것입니다. 각 생각, 각 집중, 그리고 각 의식적인 의도가 실제를 구성하는 형태와 경험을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관점은 인간 의식의 힘을 제고하게 만듭니다. 우리의 지각이 우주를 형성한다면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은 현실의 가능성을 확장하거나 제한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의도는 새로운 창조로 꽃피우는 씨앗이 될 수도 있고 우주의 무한한 가능성의 흐름을 제한하는 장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의식 간의 상호작용은 단순히 개인들 간의 만남이 아니라 우리가 가능하다고 믿는 것을 끊임없이 재정의하는 우주의 춤입니다. 그렇다면 의식에 의해 실시간으로 형성되는 우주라는 개념은 시간이라는 개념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과연 과거, 현재, 미래는 고정된 실체일까요? 아니면 우리의 지각에 의해 영향을 받는 것일까요? 다음으로 시간, 의식, 그리고 직선적 시간이라는 환상 사이의 깊은 관계를 탐구해 보겠습니다. 시간, 의식, 그리고 직선적 시간의 환상. 시간이란 무엇일까요? 수세기 동안 시간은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를 연결하는 끊을 수 없는 선형적 연속체로 여겨져 왔습니다. 이러한 관점은 우리의 일상적 경험 속에 깊이 뿌리박혀 있지만 양자 물리학과 존 휠러의 아이디어는 이 개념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휠러에게 시간은 한 방향으로만 흐르는 강이 아니라 끊임없이 움직이는 광대한 대양이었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는 서로 얽혀 있으며 의식과 우주의 상호작용에 의해 형성됩니다. 가장 흥미로운 예 중 하나는 지연 선택 실험입니다. 이 실험에서 과학자들은 현재 입자를 관찰하는 방식이 과거의 행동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시 말해, 과거는 고정되고 변하지 않는 실체가 아니라 현재의 의식적 관찰에 의해 다시 쓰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발견은 인과성과 선형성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깊이 흔들며 시간에 대한 보다 유연하고 역동적인 이해로 가는 문을 엽니다. 하지만 의식이 시간에 미치는 영향은 아원자 영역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기억을 다시 떠올릴 때 그것은 단순히 변경되지 않은 파일을 불러오는 것이 아닙니다. 대신 우리의 현재 지각과 감정 상태에 비추어 재구성됩니다. 이는 우리가 이해하는 과거가 현재 우리의 모습에 의해 끊임없이 재형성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시간은 단단한 요소가 아니라 의식과 깊이 연결된 살아있고 유연한 과정입니다. 이 관점은 의도와 시간성의 관계를 성장하게 만듭니다. 현재 우리가 내리는 선택이 과거와 미래를 형성할 수 있다면 우리는 단순히 현재의 경험을 창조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전체 존재를 구성하는 이야기를 창조하는 데까지 책임이 있지 않을까요? 또한 시간을 바라보는 우리의 방식이 인간의 마음에 내재된 한계일까요? 아니면 무한함을 이해하지 못하게 하는 렌즈일까요? 이러한 과학과 신비가 융합된 관점은 우리를 더 깊은 질문으로 인도합니다. 의식은 존재의 더 큰 순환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할까요? 시간이 유동적이고 상호 연결되어 있다면 우리의 삶의 주요 사건들 탄생, 죽음, 그리고 그 사이의 모든 것에 대해 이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다음으로 의식이 어떻게 시간을 초월하며 생명과 죽음, 그리고 우주적 상호연결의 순환을 형성하는지 탐구해 보겠습니다. 삼. 죽음, 그리고 우주적 상호연결. 존 휠러의 모델에서 죽음은 절대적인 끝이 아니라 변화입니다. 한 존재 상태에서 다른 상태로의 전환으로 여겨지며 현실을 지탱하는 근본적인 힘인 의식은 육체적 한계를 초월합니다. 의식은 광대한 우주적 그물망에서 중요한 실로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음조가 바뀌더라도 여전히 우주적 교향곡의 일부로 울려 퍼지며 우주의 균형과 조화에 기여하는 멜로디와 같습니다. 이러한 관점은 고대의 영적 전통과 깊은 공명을 이룹니다. 예를 들어 힌두교에서는 죽음을 또 다른 존재 차원으로 가는 통로, 끊임없는 여정 속에서의 재탄생으로 간주합니다. 불교에서는 죽음을 윤회, 즉 삶과 죽음의 순환 안에서의 변화로 봅니다. 휠러는 참여적 우주라는 그의 과학적 시각을 통해 이 아이디어에 새로운 차원을 부여합니다. 의식은 단순히 죽음을 초월할 뿐만 아니라 현실을 창조하고 재창조하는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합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힘으로서의 의식을 바라볼 때 삶과 죽음은 더 이상 절대적인 반대 개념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하나의 연속적이고 상호 연결된 순환의 부분으로 여겨집니다. 각 삶은 우주적 그물망에서 하나의 매듭이며 죽음은 이 매듭을 끊는 것이 아니라 단지 다른 방식으로 전체에 통합됩니다. 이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우리의 존재에 대한 제한된 인식을 재평가하도록 초대합니다. 우리는 단순히 우리가 거주하는 육체적 형태를 훨씬 초월한 존재임을 이해하게 됩니다. 만약 의식이 우주적 그물망에 이렇게 깊이 연결되어 있다면 이러한 상호 연결이 우리의 삶과 우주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 궁금해집니다. 다음 단계로 각 존재, 각 생각, 그리고 각 인식이 우주적 상호연결이라는 거대한 협력 시스템의 일부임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우주적 상호연결. 우주를 복잡하고 무한한 거미줄로 상상해보세요. 각 지점이 보이지 않는 에너지와 의도의 실로 서로 연결되어 있는 거대한 네트워크입니다. 인간, 동물, 식물 또는 우리가 무생물이라고 여기는 것조차도 이 우주적 그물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떤 생각, 행동 또는 지각도 독립적으로 발생하지 않으며 각각은 이 거미줄을 통해 울려 퍼져 우리 개개인의 현실뿐만 아니라 우주의 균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 상호연결은 단순한 철학적 개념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존재의 모든 수준에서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숲은 상호 협력을 통해 번영하는 상징적인 시스템에 의존합니다. 나무, 균류, 동물은 서로 협력하여 하나의 네트워크를 형성합니다. 마찬가지로 우주는 수많은 참여자들 사이의 의식적인 협력을 통해 유지됩니다. 각 관찰자는 우주와 상호작용함으로써 우리가 현실이라고 부르는 것을 창조하고 재창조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단순히 분리된 개별적 존재가 아니라 살아있고 끊임없이 변화하는 전체의 필수적인 부분임을 이해하게 됩니다. 하나의 행동이 거미줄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면 이 우주적 춤에서 각자의 책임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 보편적 조화를 강화하는 방식으로 살고 있을까요? 아니면 무의식적으로 불협화음을 만들어내고 있을까요? 이러한 성찰은 더 깊은 질문으로 우리를 이끕니다. 모든 것이 상호 연결되어 있다면 이 거미줄을 지탱하는 요소는 무엇일까요? 모든 것을 안내하고 연결하는 더 큰 힘, 즉 보편적인 지성이 존재할까요? 다음으로 이러한 궁극적이고 신비로운 가능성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궁극의 질문, 최고 의식의 수수께끼. 궁극의 수수께끼, 우주의 뒤에 숨겨진 의식. 우주가 의식에 의해 형성된다면 우리는 이 무한한 창조의 비밀을 어디까지 이해할 수 있을까요?
이것이 존 휠러가 우리에게 남긴 도전입니다. 과학과 영성의 경계를 넘어 우리의 존재의 핵심을 건드리는 질문. 그는 인류가 오래전부터 품어온 질문을 다시금 상기시킵니다. 현실이 관찰자에 의존해 존재한다면 최초의 관찰자는 누구 혹은 무엇이었을까? 우주와 관찰 대상 간의 끝없는 춤을 시작한 위대한 건축가, 즉 초월적인 의식이 존재했을까요? 아니면 우리는 시작과 끝이 없는 창조와 재창조의 무한 루프 안에 갇혀 있는 것일까요? 이 루프 안에서 우주적 그물망의 각 지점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존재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고대 영적 전통은 이 질문에 흥미로운 단서를 제공합니다. 헤르메티즘에서는 모든 것을 관통하는 우주적 지능, 즉 모든 것의 마음이라는 개념을 소개합니다. 힌두교에서는 이 힘을 브라흐만이라 부르며 모든 존재의 근원, 궁극적 실제로 여깁니다. 이러한 시각은 휠러의 주장과 맥락을 같이하며 우리의 제한적이고 개별화된 의식이 더 거대한 지능의 반영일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만약 이러한 관점을 받아들인다면 인간의 의식은 고립된 것이 아니라 시간, 공간, 그리고 물리적 한계를 초월하는 전체의 일부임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보고, 느끼고, 이해하는 것은 아직 탐구되지 않은 가능성의 바다 표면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의 개인적 지각과 우주적 지능 간의 상호 연결은 현실이라는 개념을 다시 고찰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진실이라고 부르는 것이 훨씬 더 복잡한 미스터리의 일부일 뿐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나요? 또는 우리가 관찰하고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이 사실은 모든 것을 형성하고 인도하는 더 거대한 무엇의 반영이라는 가능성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이 질문들은 쉬운 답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쩌면 그것이 신비의 아름다움일 것입니다. 우주는 완전히 이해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살아있는 과정, 경험되고 느껴지며 공동 창조될 무엇인가로 남아 있습니다. 휠러는 우리에게 단순히 질문만 남긴 것이 아니라 우주와의 연결성을 탐구하고 우리가 단순한 관찰자가 아니라 창조자라는 사실을 깨달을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이 여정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대신 우리 내면과 외부를 바라보며 신비는 단순히 우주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 안에도 존재한다는 사실을 인식하도록 초대합니다. 친구 여러분, 우리의 존재는 단순히 멀리서 관람하는 쇼가 아닙니다. 우리는 관객 이상입니다. 우리는 현실의 공동 창조자로서 매 순간 무한한 우주의 직무를 엮어가는 실을 짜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 의도, 행동은 단순히 개인의 삶에 그치지 않고 우주의 구조 전체에까지 반향을 일으킵니다.
우리가 삶을 선택하는 방식, 우리의 결정, 지각, 그리고 의도는 이 거대한 우주적 교향곡의 조화와 불협화음을 결정합니다. 참여적 인류 원리는 우리가 더 큰 무언가와 깊이 연결되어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그것은 우리를 도전하고 영감을 주며 우리가 주변의 광대한 신비와 의식을 조화롭게 정렬하도록 초대합니다. 결국 현실은 해결해야 할 수수께끼가 아니라 경험해야 할 살아있는 과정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참여하도록, 몰입하도록, 그리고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무한한 무엇인가의 필수적인 일부임을 인정하도록 초대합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질문이 떠오릅니다. 여러분은 이 신비에 어떻게 참여하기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행동, 생각, 의도는 우주의 아름다움에 기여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이 거대한 상호 연결의 조화에 맞춰 선택할 여지가 남아 있습니까? 감사 인사와 행동 요청. 깊고 변화를 불러일으키는 이 여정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존재는 존재의 신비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을 초월해 우리를 연결한다는 사실을 증명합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우주, 의식, 그리고 이 우주적 춤 속에서 여러분이 맡은 역할에 대한 시야를 확장했기를 바랍니다. 이 내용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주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과 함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지지가 이러한 영감을 주는 콘텐츠를 계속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이 주제를 보완하는 또 하나의 강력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과학, 영성, 그리고 의미를 찾는 여정을 연결하며 존재의 또 다른 흥미로운 측면을 탐구합니다. 놓치지 마세요. 생각할 거리와 질문들. 여러분의 의식은 주변 현실 창조에 어떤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우주를 이끄는 보편적인 지능이 존재한다고 믿으십니까? 여러분의 일상적인 선택은 우주의 조화에 맞춰져 있습니까? 아니면 불협화음을 만들어내고 있습니까? 과거, 현재, 미래가 지각에 의해 형성될 수 있다는 아이디어를 어떻게 해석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이 아이디어들이 여러분에게 어떤 울림을 주는지 알고 싶습니다. 결국 우리는 함께 이 거대한 신비와 가능성의 직물을 공동 창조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